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가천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이해정입니다. 오늘 발효식품 전문가 포럼의 기조 발조, 발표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위드 코로나 시대 발효 가공식품의 글로벌 마케팅 경쟁력 확보 방안에 대한 내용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발효식품의 시장 동향과 그리고 한국 발효 가공식품의 위상, 그리고 발효식품과 건강과의 관련성, 마지막으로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이제 전략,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효식품의 시장 동향에 대해서 이제, 어, 알아보기 전에 우선 한국 전통 발효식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바-, 전통 발효식품의 특징은요, 이제 지리적 특성에 따라서 채소류, 두류, 어패류 등의 다양한 소재를 이제 활용한 이제 발효식품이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세균이나 효모, 곰팡이 등의 복합균에 의한 자료, 자연 발효식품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제 오른쪽 김치를 보시다시피 이제 단일 원료보다는 여러 재료를 섞어서 최종 제품을 이제 만들어낸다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어, 그 한국의 사 대 발효 음식으로는 김치, 장류, 젓갈, 식초가 대표적입니다. 발효식품의 세계시장 현황을 살펴보면요. 세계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 현재 총 삼백십구억 달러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부터 연평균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오백구십구억 팔천만 달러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시장 규모가 확대되는 것은, 어, 감염병 예방 효능에 대한 전 세계적인 어떤 인식이 확대되기 때문이죠. 어, 이런 발효식품 중에서도요, 이제 채소를 베이스로 한 채소의 이제 베-, 베지터블, 어, fermented food인 김치, 그리고 sauerkraut, 이런 이제 식품에 대해서 전 세계적인 수요가 많이 확대되, 확, 확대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발효식품의 이제 세계적인 수요를 폭발적으로 이제 일으킨 것은, 어, 프랑스 몽펠리에 대학의 장 부스케 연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코로나십구 치사율과 발효식품 섭취량과의 관련성에 대한 연구로서, 어, 발효식품을 이제 많이 먹는 것이 이제 코로나를 이제 관리하고 예방하고 또 코로나가 걸렸을 때 치료에 도움을 주는, 어, 어, 음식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끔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발효식품에 대한 이제 수요가 많이 이제, 어, 증가되었는데요. 먼저 이제 크게 미국, 이제 중국, 일, 아, 미국, 유럽, 일본의 발효식품 시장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에서 이천이십일 년 슈퍼푸드 일 위가 바로 발효식품으로 이제, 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트렌디한 발효식품으로는 김치, 콤부차, 케피어가 이제 등장을 했고요. 그 음료, 발효 음료의 점유율 순위는 요거트, 케피어, 콤부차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시장의 특징은 발효 음식이 곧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크게 증대가 되었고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ethnic food와 어, 홈 쿠킹 트렌드로 어, 아시아의 발효 조미료인 된장, 미소, 고추장 등의 수입량이 크게 증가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가장 가파르게 미국 내에서 발효식품의 그 판매율이 상승된 것이 바로 김치입니다. 어, 유럽에서는 이제 다양한 발효 음식을 먹어왔는데요. 어, 콤부차, 케피어 같은 발효 음료가 이제 인기가 많고요. 또 이제 절임 채소, 어, 절임, 채소 절임류가 이제 많이 이제 섭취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또 콩을 발효시킨 이제 식품도 많이 먹고 있고요. 어, 파리의 식당, 슈리라는 식당에서는 어, 발효식품 전문 어, 음식점입니다. 아, 이렇게 이제 발효식품에 대한 이제 수요가 식당을 하나를 이제 식당 운영할 정도의 그 수요가 이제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발효식품을 이용한 요리 강좌가 또 인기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발효식품과 발효 성분이 novel food, novel food로 등록이 되어서 시장의 활성화에 굉장히 이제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북유럽 같은, 북유럽과 이제, 어, 독일과 같은 곳에는 이미 전통적으로 발효식품을 많이 먹고 있었는데, 어, 막, 먹고 있었기 때문에 발효식품에 대한 인지도는 이미 높은 이제 상황입니다. 어, 최근 영국에서는 간편식 소비량이 증가하면서 동시에 건강에 대한 우려 확산으로 건강식으로 인식된 발효식품의 수요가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가까운 일본입니다. 네, 일본도 이제 전통적으로 발효식품을 이제 많이 먹어왔죠. 근데 최근에는 외국 발효식품의 수요가 굉장히 크게 이제 증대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왼쪽 그림을 보시면 도쿄의 발효식품 백화점 이제 사진이고요. 그 중간 그림은 어, 편의점에서 김치를 아주 다양한 종류로 소분 판매하고 있는 이제 그림입니다. 어, 여기 이제 파-, 편의점에서는 이제 기무치, 일본 김치뿐만 아니라 한국식 김치를 현지화한, 일본 현지한 김치도 팔고요. 한국산 김치, 중국산 김치도 소분해서 이렇게 편의점에서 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치 국물을 따로 빼서 국물을 따로 이제 판매하기도, 어, 판매하기까지에 이르렀습니다. 네, 김치 국물에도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네, 오른쪽은 이제 마켓인데요. 마켓에도 굉장히 다양한, 어, 김치를 이제, 어, 구매할 수 있게끔 이제 수요가 많이 이제, 어, 증가되었습니다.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발효식품을 꾸준히 먹어왔기 때문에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전반적으로 완만한 증가체를, 증가, 증가 추세를 보인다고 이제, 어, 보여지고요. 어, 다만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어, 젊은 소비자들이 건강이라든지 미용에 대한 관심으로 발효식품에 대한 붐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먹던 발효식품뿐만 아니라 뭐 그릭 요거트라든지 치즈, 김치 등의 수요가 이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국내 시장을 돌아보겠습니다. 아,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으로는 김치와 장류가 이제 있는, 잘 아시다시피 있는데요. 우리나라 시장 규모는 이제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생산액이 육십일 퍼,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수출액은 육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또한 생산과 수출 비중에서 이제 김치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로 두드러집니다.
국내 소비 동향은요, 어, 안타깝게도 소비량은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직접 담는 김치가 훨씬 더 많이 감소하고 있고요. 반면에, 어, 상품 김치는, 어, 십 점 사 퍼센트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발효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 이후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어서 가정에서 소비가, 어, 증가되어지는데요. 어, 해외에서 한류의 영향으로 세계적인 관심에 의해서, 외국의 관심에 의해서 우리나라 이제 젊은 층도, 어, 한류에 의해서 미국인도 먹는데, 유럽인도 먹는데, 싱가포르 사람도 먹는데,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아, 그래? 그러면서 김치에 대한 인식이 다시 좋아져서 오히려 역으로 해외 한류의 영향을 역으로 김치, 어, 시장도, 어, 증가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장은 이제 우리나라 발효식품의 생산량 추이고요. 어, 그다음 아래 표는 수출액 추이입니다. 예, 김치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조금 더 이제, 어, 김치 시장 현황을 알 수 있게끔 그래프로 한 이제 자료인데요. 보시다시피 김치 생산하는, 생산액은 증가하고 있고요. 김치 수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집에서 담는 이제 김치 소, 김치 담아서 섭취하는 김치 소비량은, 어, 많이 감소하고 있고요. 어, 상품으로 개발, 상품화된 이제 공, 공상품인 김치는, 어, 점점 많이 소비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Y축이 다릅니다. Y축이 달라서 Y축을 통일해서 한번 살펴보면 김치 생산액과 김치 수출액 이게 굉장히 갭이 크시죠. 크죠. 예, 김치 생산액은 굉장히 많은데 김치 수출액은 조금 이제 그 증가가 조금 더 이제 필요한, 어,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생산은 많이 되는데 사실 이제, 어, 제가 이제 세계김치연구소에 있는 이제 실장님을 며칠 전에 만났는데요. 어, 세계 김치를 세계화하는 데 있어서 수출이 정말 중요한데, 어, 코비드 때문에 이제 물류가 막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를 확보하지 못해서, 어, 많은 계약된 김치들이 수출도 못하고 그냥 이제 어, 밭에서, 아니, 뭐죠? 공장에서 썩어가는 또는 상하게 되는 그런 이제 시츄에이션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김치를 조금 더 수출을 잘 할 수 있는, 어, 장거리 신선 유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유통, 어, 시스템 체계 뭐 마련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보시다시피 당근 김치 소비량에 비해서 상품 김치 소비량은 이제 조금 증가한 것을 보여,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이 그림을 봤을 때는 앞으로는 이 상품 김치 소비량이 급격히 증가할 것이고 당근 김치, 집에서 담그는 김치는 좀 더 많이 감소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발효 가공식품의 위상인데요. 우리나라 발효 기-, 가공식품의 위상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긴 하지만, 어, K-푸드 열풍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비티에스라든지 오징어 게임, 영화 기생충에 이제 음식이 등장합니다. 우리나라 이제 김치도 등장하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음식이 등장하면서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한국 음식의 인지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한국 음식이 인기 있다, 매우 인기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비율이 칠십 퍼센트 가량 됩니다. 굉장히 이제 한국 음식에 대한, 어, 인기도를 알 수가 있고요. 아마존에서 인기 있는 한국산 농식품 탑 이십를 보시면, 어, 고추장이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고추장, 고춧가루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또 이제 영화배우 기네스 펠루토, 어, 페, 페트로가, 어, 코로나에 걸렸을 때 김치로 관리했어요 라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또 김치의 위상이 좀 덩달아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어, 급기야 이제 미국 발효협회에서는 김치 열풍을 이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 프랑스에서는 이제 종갓집 김치 요리 대회가, 어, 열려서 이제, 어, 프랑스에서도 이제 김치에 대한 이제, 어, 어, 관심이 증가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김치는 마켓 리포트 월드의 리포트에 의하면 이제 시-, 김치, 세계 김치 시장 규모가 십팔 년에 삼십억, 이십오 년에 사십이 점 팔억으로 이제 증가되었고, 코비드 이후에, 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이제, 어, 대미 수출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많은 이제 그 어, 보시다시피 그래프가 이제 조금, 조금 증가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건 이제 팔월을 기준으로 했, 그, 했, 했기 때문입니다. 예, 김치 대미 수출도 이제 많이 증가되어질 것이라 생각되어지고요. 어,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는요, 어, 김치의 날을 정했습니다. 어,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로 정해서 이제, 어, 우리나라 이제 김치의 위상을 크게 높일 수 있는, 높였던 이제 개, 어, 어, 높였던 이제 어, 것으로 이제 사료되었습니다. 아, 이벤트로 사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류인데요. 어, 장류는 스페인의 미슐랭 사-, 쓰리 스타 레스토랑 엘 셀레 칸토라 오너 셰프인 로, 어, 조안 로카는 이제 발효된 된장에 대한 어떤 극찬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발효된 된장을 가지고 레시피를 만들어서 음식을 만들고요. 또 이제 아래 그림을 보면 이제 에드워드 린인데요. 이 세계적 셰프입니다. 어, 순창 고추장을 활용해서 이제 레시피를 개발해서, 어, 개발해서 이제 또 이제 보급하는 그런 동영상을 또 유튜브로 이제 올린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명한 셰프들이, 세계적인 셰프들이 이제 한국, 어, 전통 발효식품을 이용해서 이제 음식을 만드는 모습을 결국에는 이제 굉장히, 어, 많은 이제, 어, 전 세계인들이 따라하게 될 것입니다. 고추장 수출 추이를 보시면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앞에는 조금 제가 잘못 설명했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좀 그래프가 좀 내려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팔월까지의 집계이기 때문에 십이월까지 집계를 했으면 이제 증가되는 추이를 이제 보실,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발효식품과 건강 관련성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어, 발효식품을 왜 먹어야 되는가? 건강에 어떤 이펙트가 있는가? 어, 우선 발효식품을 먹게 되면 이제 생체 흡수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를 촉진시킬 수 있고요. 면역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 안티에이징, 항산화, 어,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그 영양소를 또 modification하는, 어, 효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효식품에는 prebiotics, probiotics가 들어있어 건강에 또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으로 생체 효율, 발효를 시키면 그러면 어, 뭐가 좋지? 예. 이제 첫 번째 논문은 이제 발효가 아, 발효를 시키면 무기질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데요. 그 다음 장을 보시면 어, 발효를 하는 과정에서 어, 무기질의 흡수를 억제시키는 phytate라든지 oxalate의 그 농도를 감소시켜줍니다. 발효를 하는 과정에서 감소되어지고 또 피에이치가 감소되어집니다. 피에이치가 감소되어지면 철분이 조금 더 흡수되기 좋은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철분이 삼가철에서 이가철로 바뀌어서 어, 우리가 먹, 같은 식품을 먹더라도 발효시켜 먹으면 훨씬 더 많은 철분을 어, 우리가 우리 몸속으로 흡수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다이제션을 소화를 이제 어, 촉진하는 어, 논문 촉진시킨다는 연구인데요. 발효는 단백질 분해 효소 저해 인자를 감소시켜주고 또 식품 내 단백질의 일부를 소화시켜서 어, 소화를 촉진해 준다는 이제 논문의 내용을 이제 가져와 봤고요. 네, 이건 굉장히 이제 재밌는 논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Cells라는 걸 아시죠, 그죠? 이제 세계적인 이제 논문인, 저, 논문지인데요. 이 셀에 이제 최근에 어떤 연구가 나왔냐면 어, 고 식이섬유 식단보다 어, fermented food, 발효식품이 많이 함유된 식단을 먹게 되면 훨씬 더 균총을 다양화시킬 수 있고요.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굉장히 이거는 큰 연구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연구가 어, 우리나라 김치에 대해서도 좀 뭐, 어, 수행, 어, 실시되어진다면 우리나라 김치의 우수성을 어, 확실히 저, 전 세계적으로 잘 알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김치 같은 이제 발효식품은 안티에이징, 안티, 어, 항산화 이제 효소 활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발효하는 과정에서 항노화 생리활성 물질이 함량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항산화, 항염증 사이토카인이 이제 항산화는 높여주고요. 항염증은 감소시켜주는 그런 이제 그 기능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발효를 하게 되면요, 또 없던 물질도 생깁니다. 예, 발효를 하, 발효 중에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기도 하고요. 또 더 작은 물질로 흡수되기 좋게 breakdown 되어지기도 합니다. 네, 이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은 복잡한 내용인데요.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발효하는 과정에요. 어, butyrate라고 하는 항비만 short chain fatty acid가 생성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식물성 식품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없습니다. 이 비타민 비십이는 동물성 식품에만 있거든요. 그런데 발효를 하게 되면요, 비타민 비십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김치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백질을 또 이제 발효, 발효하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좀 분해되어서, 어, 영양소의 그 흡수에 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또 발효식품에는 이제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가 다 들어있는데요. 다 아시다시피 어, 요구르트, 어, 또 요즘에 이제 유산균 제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건강기능식품으로 유산균 이제 캡슐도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뭐 가루도 나오는데요. 뭐 그럴 필요 없습니다. 김치에 다 들어있습니다. 김치가 바로 synbiotics입니다. 그래서 김치가 이제 synbiotics로서 굉장히 이제 건강, 장 기능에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제 건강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어, 주제입니다. 어, 마지막 어, 섹션인데요. 이거는 글로벌 경쟁력 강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발효식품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 어떤 방안이 필요하냐? 첫 번째, 기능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통 발효식품 네트워크를 학계, 그리고 산업계, 아, 그리고 문화계와 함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기능, 그 현지화 고급화가 필요할 것으로 사료되고요. 또 효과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네, 기능성을 확보하게 되면 최근에 이제 우리가 신감염병 시대를 이제 지, 어, 지내고 있는데요. 만성병과 감염, 신감염병 시대에 이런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서 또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이 부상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김치 자체에 대한 다양한 기능성에 대한 근거가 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김치 효과 평가에 대한 수준 높은 연구가 요구되어집니다. 예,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가 어, 필요합니다. 어, 특정 기능성이 또 특정 기능성이 강화된, 어, 기능, 강화된 기능성 그 김치를 개발하고 그 기능성을 검증하는 연구가 이제 뒷받침되어야 될 것이고요. 어, 뿐만 아니라 저비용 장기 유통 기술이 이제 필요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물류 배송이 굉장히 늦어져서 김치가 과숙성해서 해외 도착하는 문제점을 좀 해결해야 하고요. 그리고 신선도를 유지하면 기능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저기 뭐 남, 남아프리카 그 남극까지도 신선한 김치를 어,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저비용 장기 유통, 특히 이제 해상 운송 어, 유통 어, 기술을 좀 개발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네, 이러한 이제 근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어, 아무래도 이제 정부 지원이 많이 필요할 것이라 사료되어집니다. 네, 근거 수준 피라미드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나라 어, 발효식품들의 연구를 제가 살펴보면 대부분 아쉽게도 세포실험, 동물실험 수준입니다. 세포실험, 동물실험 수준이 아니라 사람을 대상으로 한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야지 글로벌 마케팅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 보시는 내용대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많이 이제 활성화되어야 할 것이라 사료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네트워크 구축인데요. 네, 이런 식품업계와 산업계와 문화계, K 콘텐츠와의 저 융합, K 콘텐츠로 발효식품의 그 승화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 물론 이제 이렇게 그 네트워크도 이제 구성을 하지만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이제 많이 필요한데요. 물론 이제 알앤디 자금, 그리고 어, 산업계 지원, 그리고 문화계 지원, 그리고 지원 단순하게 이제 어, 예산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어, 법률적인, 어, 제도적인 정비를 통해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그것까지 이야기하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 부분은 자세한 내용은 좀 빼고요. 또 김치의 현지화 고급화 전략이 이제 김치, 어, 저, 어, 죄송합니다. 발효식품의 현지화 고급화의 전략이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인데요. 우선 이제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을 이용한 이제 식품과 소스를 어, 세계인에 맞게 또는 현지인에 맞게 어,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건강 키워드에 걸맞게 한국 발효식품의 오가닉 재료, 그리고 non 지엠오, 한약재 첨가, 그리고 특정 기능성 유산균 첨가를 해서 어, 프리미엄 제품을 개발하는 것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소스를 그럼 어떤 방향으로 개발하면 좋냐? 우선은 이제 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물론 이제 다른 분도 제안을 해주셨는데요. 중국의 볶음 요리용 대표 소스가 있습니다. 만능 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식 조리용 만능 소스를 개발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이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한국적 풍미를 중심으로 한 소스 개발, 그리고 그 현지인들의 외국적 풍미, 서양적 풍미를 중심으로 한 퓨전 소스 개발, 이런 그 다방면으로 이제 소스가 이제 개발되어야 될 것이라 생각되어지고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제 케찹이 어, 전 세계적인 어떤 나라에서 각각의 나라의 취향에 맞고 현지인에 맞게끔 이제 개발된 다양한 소스의 예가 있습니다. 고추장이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개발되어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캐나다의 내용인데요. 캐나다에서도 유기농 열풍이 이제 불면서 프리미엄 김치 소비 확산이 이제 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콩으로 만든 백 퍼센트 순성, 식물성 발효 에센스 연두, 이건 이제 농기평 과제에서 지원받았던 것으로 기억나는데요. 지금 이 연두가 이제 현지화 고급화, 전, 고급화 전략을 어, 굉장히 이제, 어, 어, 리딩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기존 한국 전통 발효식품의 수출국이 이제, 어, 일본, 미국, 중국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다는 이제 글로벌 시장을 전체로 두고 수출국에 대한 전략적 분류 체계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수출 상위국, 수출 증가국, 수출 유망국, 저조국에 따라서, 어, 차별화된 뭐 마케팅을 이제 전략을 다음과 같이 제가 예시로 이제 제시를 했는데요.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서, 어, 홍보, 마케팅을 하, 해서, 어, 글로벌, 어, 역량 강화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어, 아이티 그 기술인데요. 메타버스, 메타버스를 좀 응용을 해서 쓰면 좋겠습니다. 어, 스타벅스라든지 배스킨라빈스, 빙그레도 이제 메타버스를 좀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해외는 Z세대와 같은 젊은 세대도 우리 이제 발효식품을 healthy food 키, 키워드로 처음 접합니다. 우리는 전통하면 굉장히 올드하다라는 이제 생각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쿨하게끔 받아들일 수 있게끔 전략적인 어떤 이제 방, 어, 전략적인 이제 어, 홍보 마케팅이 필요하고요. 또 디지털 라이프에 익숙한 엠지 세대를 겨냥한 메타버스 글로벌 마케팅 전략은 방향입니다. 모든 산업계의 방향이고 어, 아이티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메타버스 글로벌 마케팅 전략은 꼭 수립을 해야 하는 어, 시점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어, 김치가 이제 우리나라가 김치는 우리나라 한국이 이제 종주국이라고 많이 말하는데 계속 이제 중국에서 아니네 뭐래 약간의 어떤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예, 김치는 한국이 종주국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씨제이에 어, 코멘트를 해줄 때 여기다가 김치를 뭐죠? 그 상품화 했을 때 앞에다가 since 언제 언제 몇 년도부터 뭐 예를 김치의 종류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백김치라든지 배추김치 다르기 때문에 언제부터 하면 뭐 조선시대 언제부터 하면 굉장히 오래돼 보이잖아요. 그래, 그런 쪽으로 간접적으로 좀 이제 종주국이라는 이미지를 어, 주는 것이 중요하고 또 김치에 대한 스토리텔링도 좀 어, 홍보 마케팅 포인트로 잡아서 어, 넣어주면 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 또 뿐만 아니라 어, 김치가 조금 잘 될 것 같습니다. 왜? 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영양 표시로 칼륨을 표시하게끔 했습니다. 김치가 베지터블 베이스이기 때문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짠 음식이라고 할 때 대표적인 것은 미국 같은 거는 소세지라든지 햄 같은 것이 이제 짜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김치가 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소세지라든지 햄에는 나트륨, 칼륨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김치에 칼륨이 많습니다. 칼륨이 하는 역할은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치가 앞으로 이제 수출하는데 굉장히 favorable한 환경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어, 발제한 부분에 대해서 발표를 마쳤고요. 이 발제한 내용이 앞으로 이제 어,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의 세계화 그리고 글로벌 어, 경쟁력 확보 전략 수립에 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어, 또 이제 조만간 어, 제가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어, 우리나라 발효 가공식품을 어디서든 쉽게 어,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도래하리라 <laughs> 믿고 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